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케이 파이브 <laughs> 차량이고요. 이 점 영 LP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laughs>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색상은 이제 은색 펄이 들어간, 은색 펄이 잔잔하게 들어간 그런 색상이고, 그리고 여기 그릴부터 하단까지 보시면 관리 상태 진짜 끝내줍니다. 이게 차량이 엊그저께 들어온 차량이라서 요새 엘피지 문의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자마자 바로 찍는 영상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안에는 이쪽에는 에이치아이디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아래 안개등 보시면 되게 멋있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일렬로 쭈루루루 <laughs> 이렇게 된 이런 게 너무 멋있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시작해서 여기 캐릭터 라인 한번 쭉 찍어주시면 은색이라 그런지 정말 외관도 장기수가 하나도 안 보이고 문콕이나 이런 것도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완벽해요. 뒤쪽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아, 여기, 아, 이건 지워지겠다. 뒤쪽 휠은 이쪽에 조금 미세한 장기수 있고 이쪽은 지워질 것 같아요. 이거 빼고는 완벽합니다. 네. 뒤에 후면부 보시면 준준형 세단답게 되게 멋있게 이렇게 생겨 있고, 그리고 후면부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엘피지 차량이라서 여기 이렇게 엘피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래 보시면 네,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공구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이쪽에 설명서가 있네요. 설명서는 앞에 다시 넣어 드릴게요. 이거랑 여기에 또 득템한 게 있죠. 여기 베개가 있네요. <laughs> 베개. 예쁜 베개. 이거 앞에 놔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네, 후방 센서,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뒤쪽에도 이제 관리 상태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아래 이 디퓨저 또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마후라도 이렇게 어, 간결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테일 램프부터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어, 문콕이나 잔기스가 지금 아, 여기에 조금 있네요. 여기 조금 까진 흔적은 있고 이거 빼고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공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바닥에 코일 매트 이렇게 깔려져 있고 뒤쪽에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뭐 시트적인 부분도 되게 깔끔하고 되게 짱짱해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빠밤 빠밤 빰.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몇 개일까요? <laughs> 이렇게 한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십육만 구천오백구십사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이제 계기판도 되게 멋있죠. 이렇게 보시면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에프엠 에이엠
아, 좀 킬링 파트 우리 소연 씨부터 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볼륨 소리도 이렇게 환하게 잘 들리고 있고, 그 다음에 온도, 에어컨 바람도 엄청나게 세게 지금 틀어볼게요. 에어컨 바람도 양쪽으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기아봉부터 해서 뭐 별로 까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 이쪽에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또 운전석에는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 대단한데요 이거. 그리고 이쪽에 컵홀더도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닫으면 더 깔끔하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콘솔 박스도 사용한 흔적이 거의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에 보시면 앞쪽에도 이렇게 코일 매트가 깔려져 있어요. 양쪽에 이렇게 깔려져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양쪽에 이렇게 깔려져 있고, 그리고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크루즈 버튼이 이렇게 있고, 여기 캔슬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에코 트립 조절하는 기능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모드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조명 밝기 조절하는 게 있고요. 이쪽에 조명 밝기 조절, 네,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이게 전자동 시트예요. 그래서 편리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작동은 다 잘 되고요. 네, 그리고 이 케이 파이브가 더 유난히 불이 되게 예뻐 보이네요. 위에 실내를 보면 실내 클리너가 엄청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잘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고, 이게 소유주가 지금 이제 여기까지 온 거 치고 이제 네 번 정도 바뀌었거든요. 그 네 번, 네 번은 거의 일주일마다 바뀌었어요. 전에 소유주가. 그래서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 진짜 좋다는 거 더 강조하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 엔진 소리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가까이 한 번만 찍어주시면 엔진 소리 너무 좋고, 여기 이제 부등액은 조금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요. 부등액은 조금 더 채워드리고, 여기 겉벨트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미세 누유나 누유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 깔끔하고 관리 상태 정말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 엔진룸은 여기까지 받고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laughs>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자동차의 K five LPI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삼 년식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단순 교환이 하나 있어요. 이쪽에 단순 교환이 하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면요, 진짜 첫 번째로 전화 주시는 분이 득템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laughs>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또 제가 애타게 조금 많이 찾았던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이 바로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열심히 실매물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